안녕하세요. 힐링집밥 채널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. 오늘은 명절상에 빠지지 않고 올리는 잡채를 만들어 봤어요. 하루 지나도 잡채가 절대 불지 않게 되는 레시피를 소개해 드릴게요. 재료는 더보기에도 게시해 놓았습니다. 먼저 건표고버섯을 미지근한 물에 한 시간 정도 불려주세요. 채 썰은 돼지고기는 진간장 한 큰술과 설탕 한 큰술, 다진 마늘 반 큰술, 후추 약간 넣고 조물조물 버무려서 밑간을 해두세요. 그리고 채소를 준비합니다. 먼저 양파를 굵게 채 썰어주고요. 당근도 알맞게 채 썰어 준비해주세요. 피망은 양끝을 잘라내고 속에 씨를 빼서 채 썰어주세요. 불린 표고버섯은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짜준 후에 밑동을 떼주고 채 썰어줍니다. 시금치는 뿌리 부분을 잘라서 다듬어 주세요. 끓는 물에 소금 약간 넣고 다듬은 시금치를 데쳐주세요. 데친 시금치는 건져서 재빨리 찬물에 넣고 헹궈주세요.
헹군 시금치는 물기를 꼭 짜줍니다. 물기 짠 시금치는 탈탈 털어서 양념을 해주세요. 소금 이분의 일 작은술을 넣어주고요. 참기름 반 큰술, 깨 한 큰술을 넣고 살살 털듯이 묻혀주세요. 채소를 볶아줍니다. 팬에 기름을 두르고 양파를 넣고 소금 한 꼬집 넣고 볶아주세요. 볶은 양파를 그릇에 담아 펼쳐서 식혀주세요. 당근도 마찬가지로 팬에 기름을 두르고 당근을 넣어서 소금 한 꼬집 넣고 볶아주세요. 당근도 같이 넣고 펼쳐서 식혀주세요. 파프리카도 마찬가지로 볶아주세요. 재료를 한꺼번에 같이 볶아도 되지만 따로따로 볶아야 각각의 맛과 색이 섞이지 않아요. 밑간한 돼지고기도 볶아주세요. 고기가 어느 정도 익어갈 때 표고버섯을 같이 넣어서 간장 한 큰술을 넣고요. 고기 육즙이 배이게 섞어주면서 볶아주세요.
부재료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. 끓는 물에 식용유 조금 넣어서 당면이 서로 붙지 않게 삶아주세요. 당면을 넣고 센 불에서 칠 분간 삶아줬어요. 삶은 당면은 찬물에 씻어서 전분기를 없애주세요. 물기를 쭉 빼서 한번 볶아주면 잡채가 퉁퉁 불지가 않아요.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물기 뺀 당면을 넣어주세요. 당면을 볶다가 마늘 한 큰술을 넣고 진간장 세 큰술, 설탕 한 큰술도 넣고 볶아주세요. 당면에 색을 내면서 간을 조금 하면서 볶아주세요. 수분이 다 날아가고 쫄깃하게 볶아졌습니다. 부재료에 볶은 당면을 넣고 버무려주세요. 골고루 섞어주다가 시금치를 넣고 양념을 해주세요.
진간장 두 큰술을 넣고요. 참기름 두 큰술, 깨 두 큰술을 넣고 버무려주면서 설탕 한 큰술도 넣어주세요. 간을 보시고 입맛에 맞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잡채는 점점 싱거워지기 때문에 저는 진간장 한 큰술을 추가했어요. 퉁퉁 불지 않는 맛있는 잡채가 완성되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